대지를 적셔주시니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라도 우리에게 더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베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어찌된 일인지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고 또 이기적인 성향이 너무나 강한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있고 그 다음에 세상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보게 되어지면 자기 관점으로, 자기 주관으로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고 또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결국 성숙한 신앙이라는 것은 바로 나의 그러한 관점을 버리고 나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관점과 또 하나님의 이 눈높이가 우리의 관점과 하나님의 눈높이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이따금씩 좀 의문이 나는 그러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이 좀 의문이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중에 병자들을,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특별히 병자들을 고치실 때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신 것은 지금 예수님이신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고쳤다, 이렇게 상대방의 믿음으로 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나의 기도가 응답받고 병고침을 받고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 이것은 내 믿음에서, 내 믿음으로 해결받는구나라고 우리는 흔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 나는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어. 나는 병에서 고침받을 수 있어. 나는 만사형통할 수 있어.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 체면을 거는, 마인드 컨트롤하는 그러한 것이 믿음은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기 확신이나 자기 신뢰나 또한 주님을 향한 맹목적인 믿음이나 이런 것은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믿음이 아닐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바로 나의 눈, 나의 낮고 낮은 이 눈을 하나님의 눈과 맞추는 것입니다. 흔히 눈높이, 눈높이 이런 말을 하는데요. 우리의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연약한 그러한 눈, 그것을 들어서 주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지는 것, 주님의 눈과 눈을, 눈을 맞춤으로 인하여 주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왜 아브라함을 가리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셨을까요? 그는 바로 하나님과 이 눈높이를 제대로 맞춘 인류 가운데 첫 시조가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 사건이 어디에서 벌어질까요? 바로 아브라함이 그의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치는 사건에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아시는 대로 아브라함은 백 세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삭을 얻었습니다. 독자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아들을 모리아산에 데리고 갔고 거기서 번제물로 이제 바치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비된 아브라함의 마음은 정말 자신이 대신 그 번제단에서 죽고 싶을 만큼 그렇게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아팠고 자기의 살을 오히려 도리고 싶은 찢어지는 그러한 마음을 아브라함은 비통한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제 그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에 자신의 이 아비로서 찢어지는 이 마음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지금 이 독자 이삭을 칼로 찢어서 피를 뿌려서 제물로 바쳐야 하는 이 심정이 곧 하나님의 심정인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장차 그의 하나님의 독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희생물로 그의 살을 찢고 피를 내어서 대속의 제물로 바쳐야 하는 그 비통한 아비의 심정을 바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았던 것입니다.
아마도 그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서로 공유하면서 아마 서로 부둥켜 안는 그러한 심정으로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 마음을 나누면서 죽음 너머에 부활이 있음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나온 말이 우리가 잘 아는 여호와 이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준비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알고 있는 이 여호와 이레, 이 이레라고 하는 말은 이 히브리어 어원은 라라는 말입니다. 잘 안다는 것입니다. 잘 본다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의 그 비통한 심정을 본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장으로 일컬어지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라 이렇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자신의 이 아비로서 비통한 심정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 죽음 너머에 다시 살리시는 그 부활의 주님, 소망의 주님을 믿음으로 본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믿음이 되었고 이것이 하나님의 인정을 살 만한 축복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된 사실입니다. 오늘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신약에 이르러서 오늘 이 믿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으로 지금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그가 찾아오자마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면서 간구할 만큼 그는 지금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딸아이가 지금 병들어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찾아와 간곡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주님, 제발 오셔서 우리 죽어가는 이 딸아이의 위에 머리 위에 손 한번 얹어 주십시오. 그러면 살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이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은 인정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경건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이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제자들은 지금 이단시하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더군다나 이 유대교의 회당장이라고 하면 보수적인 입장에서 감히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고 예수님 앞에 고백하기를 예수님이 우리 딸아이의 머리에 손만 얹으시면 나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야이로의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회당장 야이로를 따라서 그의 집에 가기로 작정합니다. 더 이상 묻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이 그 마음을 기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한 걸음에 달려가서 그 딸을 고쳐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때 야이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도 기뻤을 것입니다. 야, 이제 내 딸은 이제 살았, 살게 되었어 라고 하는 그런 강한 확신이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자신의 집으로 가는 길에 어떠한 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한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온 것입니다. 그 열두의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저 예수님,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이 혈루 근원이 마를 것이다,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 다가갔고 마침내 예수님의 옷끝을 만지고야 맙니다. 그리고 그녀의 믿음대로 그녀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에게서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아시고 누가 내 몸에 손을 놨느냐라고 이제 그 여인을 찾기 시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 손을 얹기만 하면 낫겠나이다. 그리고 오늘 이 열두의 혈루증을 앓고 있는 이 여인, 내가 예수님의 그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나이다. 같은 믿음인 것입니다. 주님은 이 믿음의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급하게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딸이 지금 한시가 급하게 지금 죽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가에서, 상황 가운데에 그 집으로 가는 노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천음을 다투는 상황인데 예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지금 누가 내 옷을 만졌는지 제자들에게 집요하게 묻고 계십니다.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이 야이로의 애타는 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상관없이 예수님은 지금 길에서 만난 이 한 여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여인의 중심, 믿음을 지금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여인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병고침을 얻었습니다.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흐뭇한 표정을 아마 짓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너무너무 조급하고 다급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옆에서 지켜보던 바로 이 회당장 야이로였습니다. 아니, 이러다가 지금 내 딸 죽는 거 아니야? 지금 한시가 급한데 예수님 지금 길거리에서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거야? 빨리 가셔야 되는데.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요? 지금 가슴을 졸이면서 빨리 지금 집으로 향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 긴박한 마음을 갖고 있는 자가 바로 야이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 야이로의 염려가 현실로 다가오고 맙니다. 그래서 지체하고 있을 때에 야이로의 집에서 온 한 종이 지금 나타나서 야이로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인이요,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종은 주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딸이 죽었으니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데리고 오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 단념하고 이제 장례식 준비나 잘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딸을 살릴 것에 대해서 포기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야이로는 딸을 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 희망이 물거품으로 지나가는 그 순간을, 비통한 순간을 맛보고야 맙니다. 아, 이때 예수님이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미안하고 겸언적인 표정을 지으면서, 아, 야이로, 너무너무 미안하네. 내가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지체함으로 딸아이가 이렇게 죽게 되었는데 내가 너무너무 미안해. 예수님이 이런 마음으로 야이로에게 다가가셨을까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오히려 더 강한 확신에 찬 예수님은 이 야이로에게, 지금 낙담하고 있는 이 야이로를 향하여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라고 오늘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나음을 얻었던 것처럼 계속해서 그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가 처음에 가졌던 그 믿음, 손을 얹으면 얹기만 해도 낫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 이 혈루 근원이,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기만 하면 낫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너는 유지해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과 이 야이로가 집에 도착하니 집안은 발칵 뒤집혔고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들어오시자마자 당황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그 야이로의 딸을 향하여 그리고 사람들을 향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 딸이 지금 죽은 이 상갓집에 가서 지금 고작 하시는 말씀이 농담하는 것도 아니고 죽은 것이 아니고 잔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너무 황당하다 못해서 아마 괘씸하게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불신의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이제 제자들과 그 부모만을 데리고 그 소녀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딸을 향하여 달리다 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라 라는 뜻입니다. 이 달리다 굼, 이 말은요, 이 아람어죠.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흔히 쓰는, 흔히 엄마들이 아침에 자녀들을 깨울 때 얘야 얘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얘야 얘야 일어나 밥 먹어, 이 표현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병자를 향하여 안수하듯이, 아니면 심지어 정말 죽은 자를 향하여 지금 기적을 베풀 요량으로 기도하는, 주여 믿습니다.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병에서 놓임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렇게 간구하는 내용이 아니라 우리 엄마가 아침에 야야야 야 이 자식아 일어나서 밥 먹어. 야 이 자식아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 이 표현이 지금 이 달리다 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강조하여서 소리질러서 달리다 굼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달리다 굼, 그냥 우리 어머니가 아침에 나를 깨우듯이 그런 모습으로 지금 이 소녀, 이 딸아이를 향하여서 달리다 굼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말 놀랍게도 그 소녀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일어나서 뛰기까지 합니다. 이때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큰 충격을 받게 되어집니다. 심지어 고쳐달라고 애원했던 이 야이로조차도 크게 놀랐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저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이렇게 그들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야이로의 딸이 지금 상황적으로, 현실적으로 죽은 거였습니까? 아니면 자는 거였습니까?
예. 자는 거였다고요? 예. 굉장히 믿음이 좋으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죽은 거였죠. 현실적으로, 자연적으로 이 딸아이는 지금 죽은 거였습니다. 확실히 죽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잔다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이것은 바로 우리 서두에서 이야기한 바로 이 관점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 아이가 지금 죽은 것이지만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볼 때는 그 딸아이는 자는 것입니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눈과 우리의 육신의 눈과 하나님의 영의 눈은, 영의 눈의 세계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차별되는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절망을 상징하는 죽음에서라도 희망을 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지 그것을 만들어가는 그 주님을 향한 무한한 신뢰, 무한한 믿음, 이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야이로는 처음에는 주님께서 자신의 딸을, 딸아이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 확신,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딸아이가 죽었다라는 소식에 실망하고 말았고 낙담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 회당장에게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통해서 이 야이로가 절망 상태에 있음을, 그가 믿음에 떠나 있는 상태에 있음을 예수님이 직시하시고 그렇게 표현했을 것입니다. 야이로의 믿음은 어떻게 보면 거기까지였을 것입니다. 병자의 병은 고칠 수 있어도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그 믿음은 야이로가 갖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야이로의 믿음은 딸아이의 죽음 앞에 속수무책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끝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오늘 역전의 명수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셨습니다. 오늘 이 소녀를 일으킨 우리 주님이 이 낙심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들 각자 각자의 형편 가운데 있는 그 문제들, 그 문제들 넘어 죽음까지도 극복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믿음 없는 나를 향하여 찾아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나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세상 사람들이 너를 향하여 죽음을 이야기할 때 나는 부활을 이야기한단다.
사람들이 너를 향하여 근심을 끼치고 절망을 이야기할 때에 나는 너에게 도리어 희망을 본단다. 그리고 예수님은 무너지고 상처받고 쓰러지고 심지어 죽은 나의 영혼을 깨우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야, 일어나라. 사랑하는 성도야, 일어나라. 너의 그 절망적인 상황, 너의 그 처절한 빼앗기고 패배한 그 영혼의 상태에서 일어나라라고 우리 주님이 아침에 단잠을 깨우는 우리 어머니의 손길과 같이 그렇게 깨우고 계십니다. 이제는 우리의 나약하고 인간적인 관점을 주님의 관점으로, 주님의 눈을 가지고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서심으로 인하여 이 절망적인 세상, 소망 없는 세상 가운데에 도리어 희망을 보시고 도리어 그 안에서 주의 뜻을 발견하시는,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